구리시는 시 승격 37주년을 기념하는 구리시민의 날 행사를 10월 10일 구리 한강시민공원에서 내외빈과 시민 약 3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. 각계각층의 다양한 분야에서 구리시 발전에 기여한 분들께 수여하는 시상식에서는 제13회 구리시민 대상과 도지사, 시장, 의장, 국회의원과 교육장, 경찰서장과 소방서장 등 총 75명의 시민이 표창장을 수여받았습니다. 기념식 이후 이어진 축하 공연은 바비킴, 강혜연 등 인기가수가 출연해 코로나19로 감소했던 문화예술 공연에 목말라 있는 시민들에게 문화 충전의 활력소가 됐으며 이후 실시된 불꽃놀이는 한강변의 아름다운 야경과 더불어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백경현 구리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시민이 함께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행사를 앞으로도 적극 개최해 시민 만족, 문화 중심의 젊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